이공이이 반포고 일 학기 기말고사 십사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두 가지 화학 반응식이다. 자, 가부터 봅시다. 자, 가는요. 산화구리가, 그죠? 구리가 됐네요. 산소가 떨어져 나갔네. 그죠? 그럼 여기 씨오투 나온 걸로 봐서 여기 C 들어가 있어요. C. 그죠? 여기 O 있네요. 그죠? 씨오투 나오려면 여기 씨오 있어요. 그죠? 그래야지 씨오투 나오겠죠. 쌤말 될까요? 문제 없죠? 자, 그 다음. 그 다음, 가는요. 엠지가 엠지오가 되는데요. 그죠? 여기 O가 두 개다. 그죠? O 두 개 되게 C 있다. 그죠? 그럼 여기는 씨오투가 돼야겠죠. 이렇게. 쌤말 될까요? 확인되겠죠? 그죠? 그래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왼쪽에 씨유, 씨유, 씨오투, 씨오투 됐죠? 왼쪽에 이엠지, 이엠지, 그죠? 여기 씨오투, 여기 씨오투 맞죠? 확인됐죠? 그러면 문제 풉니다. 자, 기역번부터. 자, A와 B는 같은 물질이네. 자, A는 씨오, B는 씨오투. 아니죠? 틀렸고, 니은번에 A가 환원제냐고 물어봤죠. 환원제. 자, 체크할게요. 자, 우선 씨유오가 씨유가 된 거는 O가 떨어진 거죠. 요게 환원이죠. 환원. 됐죠? 여기 환원이고요. 그 다음에 씨오가 씨오투가 됐네요. 요게 산화죠. 산화. 자, 환원제 정의. 환원시키는 물질. 자기 자신은 산화되고, 자기 자신은 산화되고, 그죠? 그러면 씨오겠죠. 씨오. 즉 A가, A가 환원제 맞네요. 그죠? 어, 맞네요. 니은번. 마지막 디귿번에 B 물질에 있는 공유전자쌍. 자, B의 공유전자쌍을 물어봤습니다. 그럼 씨오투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한번 그려볼게요. 자, 씨오투. 이렇게 한번 표현해 봅시다. 가운데 C 있고요. 양쪽에 O 있으면 되지. 될까? 자, 편하게 C는 결합선 네 개죠. O는 결합선 두 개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냥. 됐죠? 바로 이렇게 해버리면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십육 쪽이니까 이렇게 찍어야죠. 그죠? 비공유 이렇게. 됐죠? 즉, 공유전자쌍 몇 개? 네 개. 비공유는 몇 개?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네요. 그죠? 공유는 이렇게 결합선 세도 되고. 그죠? 어쨌거나 공유로 왔으니까 네 쌍. 그렇죠. 맞는 말이네요. 정답은 니은 디귿. 되겠죠? 이공이이 일 학기 기말고사 반포고 십사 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맞습니다.